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또 친하게 지내고 있는 비바리움 매니아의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 사실 이 집 같은 경우에 제가 전에도 한번 방문을 하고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더 전에 비해서 비바리움도 많아지고 키우고 계신 동물 종도 많아졌기 때문에 한 번 더 촬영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아, 지금부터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또 이 비바리움 전문가분의 멋있는 비바리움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스티커 귀엽네요.
<laughs> 네.
샵 같은 데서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막 함부로 동물을 만질라 그러고 문을, 사육장 문을 열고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사장님 이 아이 좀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하고 먼저 꼭 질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지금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laughs>
와, 이쪽에 있는 비바리움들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몇 번 찍은 바가 있는데 특히 이 시그니처 비바 <laughs> 이 팔루다리움 굉장히 멋있고요. 그 아래 거북이도 생겼네요.
네, 사실 생긴 지는 오래됐는데 준호님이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laughs>
그쵸? <laughs> 와, 이 친구가 Common musk.
Common musk입니다.
야, common musk도 이렇게 자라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또 자라서도 또 나름 매력 있는 모습을 하고 있네요.
네, 제가 소형종 위주로 좋아하다 보니까 네, 가오리 비파라고 해서요.
와, 이게 비파인가요?
사실 비파랑은 종이 좀 다르긴 한데 시중에서 가오리 비파라고 가오리 닮았다 그래서.
어, 아, 이쁘다. 그리고 요 코리도 한 마리 있고, 그리고 이 위에를 보면 원래 이게 leaf tail이 있던 사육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야, 우리 지금 leaf tail이 번식을 위해 잠시 출타한 상황이고, 아, 그 와중에 식물들이 자리를 또 많이 잡았네요.
예, 오늘 갑자기 오시게 돼서 좀 식물을 정리를 한 다음에 왔으면 더 보기 좋았을 텐데.
아, <laughs> 근데 아, 지금도 너무 멋있고요.
네. <laughs>
열대 우림처럼 울창하게 식물들이 우거진 모습을 또 일부러 조성하기도 하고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워낙 또 다양한 식물들이 있고 식물 전문가시기 때문에 식물을 하나하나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식물부터 이름을 간단하게 좀,
이게 필레아 종류고요. 습한 환경에서 되게 잘 살아서 비바에서 되게 많이 쓰는 식물 중 하나고.
그리고 이 식물들 같은 경우에 뚝 떼가지고 그 이제 줄기를 다른 데 심으면 또 거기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잖아요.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장점이 있고요. 아, 이 푸밀라 종류도 이쁘네요.
네, 이제 얘네가 시간이 좀 지나서 원종 푸밀라가 이파리가 막 나와가지고 또 퍼지기 시작했거든요.
음,
원래 시중에 꽃집에서 파는 게 이런 이파리다가 이게 원래 원종 이파리입니다.
네. 이게 사실 개량종이고요.
네,
얘도 이제 익숙한 식물이네요.
그렇죠. 펠리오니라, 펠리오니아 리펜스라는 애고요.
아, 그쵸. 이 친구들도 옆으로 위아래로 잘 퍼지고, 비바리움 강의에서도 좀 많이 사용하는 식물이거든요.
네.
뭐야?
얘도 싱고니움 종류인데요.
음,
싱고니움 종류, 싱고니움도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그
비바리움에 사용되는 정글 식물들은 수분을 좋아하는 식물들이 대부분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적응시켜서 요 안에서 키우기도 하고요.
이, 이거는 취나물 같은데요?
어, 바위취 종류인데 정확한 종명은 모르겠고,
오. 근데 이 안에도 사실 동물이 있지 않나요, 지금?
예, dwarf gecko 두 마리랑 그리고 아까 지나가다가 놓치신 것 같아.
오, 대박.
브리구이도 있습니다.
야, 이 친구 소형 카멜레온 종인 브루케시아 브리구이라는 종이고, 아, 귀여워요. 이게 이제 나름 카멜레온이라 눈도 막 돌아가고요, 혀도 막 쏴서 먹이를 먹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얘네가 이제 전혀 다툼 없이 잘 지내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렇게 어느 정도 vivarium 안에서 합사가 가능한 종들도 있습니다. 이제 합사가 무조건 잘못된 게 아니고요. 서식지가 이게 잘 겹치고 또 성격이 좋은 아이들은 합사가 가능하니까 그런 이제 여러 종을 함께 키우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 팔루다리움도 또 이제 굉장히 근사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오랑우탄이 또 잘 살고 있네요.
<laughs> 네, 그렇죠.
이 안에 사실 개구리들이 원래 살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또 귀한 친구들, 어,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그런 이제 남미종 개구리들을 이분께서 키우고 계시거든요. 와, 대박. 이쁘다. 얘 건강하게 지내주고 있었구나. 이 친구 같은 경우에 white line monkey tree frog이라고 하는 친구고, 필로메두사 속에 있는 개구리입니다. 아, 얘도 있네.
<laughs> 네, super tiger leg.
Monkey tree frog.
네, 얘네는 팍 튈 수 있어서.
사실 이제 얘도 속이 좀 바뀌긴 했지만 필로메두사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monkey tree frog, 원숭이 같이 이제 손을 쥐고 움직이는 그런 특징을 가진 개구리들인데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느릿느릿 움직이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는 그런 개구리입니다. 아, 진짜 이게 어떤 다큐멘터리에서나 볼 법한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vivarium 꾸며놓고,
푸밀라도 지금 자리를 굉장히 넓게 좀 잘 퍼지게 잡아주었고, 이게 자바모스인가요?
네, 일반적으로 어항 속에서 네, 모스로 사용하는 것들을 네, 유목에 활착시켜가지고 자란 겁니다.
네. 이게 필로덴드론?
예, 예, 필로덴드론 종류고요. 제가 얘네들을 좋아해서 잘 자라고 튼튼하고, 개구리 키우실 때 어, 식물을 넣고 싶으시다 그러면 스킨답서스나 이 필로덴드론 종류 애들 넣으시면
잎사귀가 넓기 때문에 동물이 여기서 이제 숨기가 좋고요.
네, 똥을 싸도 이파리가 잘 죽지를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브로멜리아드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새끼를 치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옆으로 이렇게 작은 촉이 나와서 또 이거를 잘라서 다른 곳에 심으면 또 크게 자라기도 하고요. 이렇게 새끼를 칠 때마다 외치는 말이 있죠.
아, 팔천 원 벌었다.
<laughs> 이 브로멜리아드가 사실 한쪽에 보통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농담 삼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laughs>
얘, 이 친구 누구죠?
이거 helmeted 이구아나라고 합니다.
헬메티드 이구아나고 얘네 이름이 있잖아요.
어, 얘는 수컷 뚜꾸, 얘는 뚝순이,
뚜꾸. 뚝순이. <laughs> 왜 뚝이에요?
뚝배기 할 때 뚝입니다.
아, 뚝배기라.
얘네가 특이한 게 요게 안에 뼈가 들어있어요.
아, 딱딱해요.
예, 여기까지만.
오.
여기는 물렁한데 여기까지는 뼈가 들어있어요.
주행성이라 낮에 활동하고 밤에는 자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피곤해서 지금 눈을 살짝 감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비바리움을 너무 이쁘게 꾸며주셨는데, 와, 식물을 다양하게 심으셨네.
네, 그렇죠.
이 고사리 종류고,
피커스 파나마라고.
아,
네, 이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얘는 얘 큰 거, 제일 큰 거는.
이게 그 삼십 대가 되니까 자꾸 깜빡깜빡해요.
<laughs> 지금 보면 이거는 스크린 케이지거든요. 사실 카멜레온들을 위해서 키우는 보통 철망이잖아요. 이런 위아래로 철망이라 환기가 되게 잘 되게
네, 그렇죠. 폼 보드 같은 걸로 틀을 만들고, 왜냐면 여기까지 다 철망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흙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네,
아래 폼 보드를 이용해서 막으셔서 이제 흙을 넣으시고 뒤쪽도 폼 보드를 뿌리셨죠.
네, 폼 보드에다가 우레탄 폼으로 작업을 해서 백스크린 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아, 그렇게 벽면을 만들고 기존의 비바리움장, 하겐장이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다는 거 참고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쪽에 있는 비바리움들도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 이 장 같은 경우에 예전에 뉴트들도 살고 있던 팔루다리움인데 오, 여전히 멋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푸밀라들로 포인트를 주셨고 위에 있는 육지는 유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아, 이런 개구리밥 같은 부상수초를 이용해서 또 이제 운치 있는 모습을 꾸며주셨는데, 아, 이 위에 좀 재미있는 친구가 하나 있네요.
어, 평소에 안 보이다가 또 딱 보이네요. <laughs>
<laughs> 오늘 또 촬영을 한다고 얼굴을 내밀어 주셨는데 puddle frog인가요?
네, 맞습니다.
소형종이고요. 지금 이제 영상 속에는 좀 사이즈가 있어 보이는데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굉장히 귀여운 개구리입니다. 이야, 진짜 이게 어떤 자, 자연의 물속에 있는 모습을 제가 담고 있는 것 같네요. 물고기들도 다양한 종류가 살고 있네요. 와, 여기에 있던 어항이 좀 달라졌네요?
네, 그렇죠.
아, 사실 이제 어항에다가 꾸미셨었는데 전에는 지금 아예 엑소테라 하겐장에다가 완전 식물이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는 좀 고가의 식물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귀한 아이들이 지금 제가 딱 봐도 좀 보이는데, 일단 저 구석에 제주 애기모람,
네, 그렇죠.
제주도에서만 자란다는 제주 애기모람이고, 이런 운시나타 같은 아이들도 있고요. 이 친구는 뭐죠?
페페로미아 종류인데요. 보통 유통되는 이름이 픽시라임, 이렇게 해서 라임 색깔, 네, 색깔이.
와, 약간 라임색. 어, 저 너무 이쁘다. 그리고 이 친구들 딱 봐도 귀해 보이네요.
네, 덩굴 종류들 제가 좋아하는 애들인데, 가운데에서 요쪽 애들은 마르크라비아, 마르크그라비아, 뭐 얘는 신테니시, 얘는 엄벨라타 이런 종이고요. 그리고 얘네는 또 얘는 마크라비아가 아니고 라피도포라라고 또 다른 종입니다.
와, 이런 식물들 특징이 벽이나 어떤 뭐 유목이나 이런 데를 타면서 자라잖아요.
네, 일자로 쭉 곧게 뻗어나가는 게 특징이고요.
메쉬 천을 이용해서 식물들이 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이 안에는 지금 동물은 없는 거죠?
동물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면 <laughs> 네, 여기 한 마리 보이네.
오, 와, 대박.
할리퀸 토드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 할리퀸 토드라고 하는 소형종 두꺼비인데, 와, 너무 이쁩니다. 이제 이런 약간 교목성을 띠고 있고, 와, 이 친구들이 또 색깔이 화려하고 다양하잖아요.
네. 네, 발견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이천십삼 년에 처음 발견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와. 아, 지금 이거는 뭐 어떤 환경인 거죠?
어, 좀 습기를 좋아하는 애들 해가지고 유리수조에 습기가 날아가지 않게 랩으로 좀 씌워놓은 거고요. 안에는
오,
보통 정글 식물의 대표격인 호마로메나 친구들하고 부세를 좀 수상엽으로 키우는 걸 좋아해서.
와, 호마로메나 이런 종들은 아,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 아닌가요?
네, 그렇죠.
야, 식물도 종류에 따라 종에 따라 어, 이제 가격대가 천차만별인데, 잎사귀가 넓은 천남성과 식물 중에 또 특히나 가격대가 높고 이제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그런 종입니다. 그래서 좀 특별히 애지중지 키우시는 건가요?
아, 그렇죠.
<laughs>
얘네가 뭐 고개를 숙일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이야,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그 부세 아이들도 요즘 부세가 굉장히 귀해졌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가격도 오르고 그래서.
음, 음. 아, 여기 또 굉장히 귀한 아이가 한 마리 있는데요. 어우, 나왔다. 와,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우리 광스타님이 아, 임시로 워낙 또 동물을 잘 키우셔서 맡고 계신 아이인데 진짜 귀한 친구예요. 아마 국내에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친구 한 마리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 이게 저희가 아까 앞서 얘기한 필로메두사 속의 부르메이스터리라는 종이고요. 와, 너무 이쁩니다.
네, 특징이 옆에 그 무늬가 파란색에 노란색의 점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쵸, 예. 아, 맞아, 이겁니다. 와, 옆구리를 안 보여주고 있었어.
지금 발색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올라오면 훨씬 이쁩니다. 수입 들어온 직후에 말라있고 탈수 증세가 있어서 잠깐 제가 케어하고 있는 친구고요. 이쪽, 이쪽 옆구리가 더 이쁘네요.
오. 와, 여기 진짜 너무 이쁘고 귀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바로 보여드리죠.
라오스 뉴트입니다.
와, 대박. 와, 너무 귀여워. 와, 와, 진짜 이쁘다. 케이알씨비 국내에서 번식된 라오스 뉴트인데 이제 유생을 또 저에게 데려가셔서 너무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변태를 했습니다. 사실 난이도가 있는 종이거든요. 얘네가 굉장히 또 깨끗한 수질을 요하고 여러 가지 난이도가 있는데 먹이 주는 것도 쉽지 않고요. 근데 우리 또 광스타님께서 너무 정성껏 관리를 잘해주셔서 국내에서 가장 먼저 번, 저 변태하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국내에 지금 번식된 종 중에 제일 먼저 변태를 했습니다. 얘네가 지금 엄청 작아요. 영상으로는 커 보이는데 지금 손가락이랑 비교하면
어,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등의 무늬가 근데 이제 특히 또 주황빛을 띠는 것 같은데요.
얘네가 원래는 노란색 빛을 띠는 게 맞는데 제가 유생 때부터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brine shrimp 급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네, 그러면 붉어지거든요.
야, 이렇게 또 붉은 라오스 뉴트를 멋있게 키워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앞에 바로 앞에 있는 소형 vivarium도 팔루다리움이죠. 너무 또 이쁘게 꾸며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렇죠.
아, 우리 광스님 같은 경우에 vivarium을 직접 제작하시기도 하시죠?
네, 제작도 간간히 하고 있고요.
문의도 받고 계시고, 예, 주문 제작도 하시기 때문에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편하게 문의 주시면 네, 더주에서 다흥님한테 분양받은 안틸로스 핑크토라는 친구입니다.
이쁘네요. 아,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 베란다에 식물들을 위한 공간을 또 마련을 해주셨네요. 이쪽에 이제 식물 축양장인가 봐요.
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밖에 내놔도 될 것 같아서 베란다에.
좀 하나하나 보면 브로멜리아드들, 좀 다양한 종류의 브로멜리아드들을, 아, 이게 어떻게 상토 위에 놓은 건가요?
네, 그렇죠. 네, 일반 상토에 심어 놓은 거고요.
음, 분무는
분무는 흙이 마르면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베고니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베고니아 종류. 뚜껑이 있는 식물들은 왜 그런지 알 수 있을까요?
뚜껑이 있는 친구들은 그 습도가 너무 빨리 날아가면 안 되는 친구들이라서 뭐 이런 이끼 종류들이나 이렇게 습한 지역에 사는 덩굴 종류들.
음, 네. 습도를 좀 머금을 수 있도록.
네, 그렇죠. 이번에는 이끼를 밀폐 환경에서 키우고 있는데요.
아,
네, 몇 번 뽑았어서 중간에 비어있는 곳이 있는데,
오, 근데 아, 굉장히 지금 이게 덩굴초롱 이끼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야, 아, 얘도 이쁘네요.
네, 얘도 페페로미아 종류인데 덩굴입니다.
음, 덩굴식물이구나.
네, 이파리 문양이 이렇게 앙증맞아서 네, 제가 준호님을 위해서 따로 빼놨습니다.
아, 아, 진짜요?
아, 네. <laughs> 네, 선물입니다.
선물인가요? 와, 대박. 와, 와, 너무 감사합니다.
방문 기념.
와, 잘 키워보도록 해야겠네요, 이거. 이끼야?
얘는 미크란테뭄이라고 보통 어항의 전경으로 많이 까는 수초인데요.
아, 나무 이끼라고 불리는 아이들이고, 야자나무 뭐 이런 그런 모습을 연상케 하잖아요.
네. 네.
광스타님의 식물 공간까지 지금 잘 구경을 했고요. 오늘 이렇게 또 여러 가지로 구경시켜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